저희를 위해 공연을 시작. 사람이 많으면
완벽한 역전 격파.
위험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무지개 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좋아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 충동은 금물이에요. 모두를 괴롭히지 마! 햇볕을 쬐어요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
오늘 얕보면 큰코 다쳐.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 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좋아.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 자극 좀 줘봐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 좋은 소식이야. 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모든 자.
괜찮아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에게!
전투를 최적화해. 이 배속이 이거야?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. 다들 기다린다고.
좋았어. 자극 좀 줘봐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마음을 열어주세요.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
자극 좀 줘봐.
까다로운 상대야. 방심하지 말라고.